오늘의 보험 핫이슈는요. 치솟는 수술 비용이 무섭다면 수술비 보험입니다. 정말 수술 건수도 늘어나고 있고 수술 비용도 정말 천차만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비 보험을 미리미리 준비하셨으면 좋겠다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고요. 02-6676-0229번 무료 상담 전화 계속 열려 있습니다. 조석훈 전문가님, 최근 이 수술하는 건수가 정말 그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지 좀 알고 싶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우리 경제TV 시청자분들이잖아요. 뭐 많이 늘어났습니다가 아니라 그럼 왜 수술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을까요? 왜 늘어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같이 한번 고민해 보는 거죠.
<laughs>
수술이 왜 늘어났을까요? 첫 번째로는 결국에는 오래 살기 때문에 평균 수명이 늘어났고, 두 번째로는 이 마취 기술하고요, 의료 기술이 발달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네.
지금 보시는 거 어떠세요? 집값 그래프 같죠? 집값 그래프 같지만은 사실은 이제 수술 건수 같습니다.
<laughs>
조금 전에 부동산 프로그램이었으니까 이렇게 집값이 올라가는 것처럼 수술 건수도 이렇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시청자 여러분 중세 시대에 태어났다 생각해 보죠. 중세 시대.
네.
중세 시대에서는 수술을 어떻게 했느냐?
있었을까요? 수술이?
수술을 했죠.
오, 그래요?
있었는데 마취를 하게 되면 종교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냥 생살을 잘라내고 <laughs> 뼈를 맞추고 했답니다.
네. 아. 아.
중세시대 때.
네, 네.
다행이죠. 그만큼 지금 시기적으로 이렇게 2021년이기 때문에 이런 기술이 발달됐고 오래 살다 보니까 이렇게 건수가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 대부분 진단비 보험 위주로 가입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최근 이렇게 이슈화되고 있는 수술비 보험이라든가 혜택들, 수술 특약 뭐 하나, 이 수술 특약 이게 하나가 아니에요. 그냥 암보험 있다 그래서 암 그 보험이 생식기 암도 다 되는 게 아닌 것처럼 수술 특약 있다고 해서 전 수술에 대해서 되는 것이 아니니까 이렇게 많아진 건수처럼 전체 건수들 그리고 그 높아진 비용들을 커버할 수 있는 수술비 특약이 있는지 같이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네. 아. 네, 방금 조석훈 전문가께서 표를 보여주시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네.
실제로 수술을 받는 환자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진단비만 준비했다고 안심하지 마시고 수술비 보험의 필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꼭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순영 전문가님, 이렇게 수술하시는 환자분이 많이 늘어난 만큼 수술 비용도 좀 부담이 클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아, 네. 아무래도 이제 앞서 우리 전문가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 그 기술이 이제 발달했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예, 기술이 발달한 만큼 또 들어가는 또 비용도 똑같이 올라갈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수술 비용도 이제 매년 그렇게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네.
예, 우리나라에서 보통 많이 하는 수술이 이제 백내장, 그다음에 치핵 수술, 그다음에 디스크 수술, 뭐 심장 관련해서는 이제 협심증이 왔을 때 스텐트 삽입술이라든지 아니면 관상동맥 우회술이라든지 그런 이제 큰 수술까지 요즘에는 이제 다양하게 많은 수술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예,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통계 자료를 보게 되면 약 5년 전만 해도 연간 이제 수술비가 한 4조 정도, 약 4조 정도 이렇게 나가는 비용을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2019년도에 통계치를 보게 되면 한 6조 7천억 원 정도로, 예, 네, 엄청나게 늘어난 이 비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와, 진짜 늘어났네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실질적으로 이제 얼마 전에 수술을 하신 경험이 있으시다든지 아니면 가족 중에 수술을 하신 경험이 있으시다라는 분들은 더 잘 아실 겁니다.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회복도 회복이지만 이제 원무과에 가서 마지막에 이제 계산을 할 때, 예, 그때 이제 뭐 저도 이제 최근에 뭐 수술 경험도 있었고, 이제 저희 집에 있는 우리 와이프분도 이제 수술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 원무과에서 기다리면서 얼마가 나올지 그 심정은, 예, 시청자분들도 많이, 예, 아실지 모르겠지만, 예, 그거를 이제 잘 준비를 해놨다면 그 치료비에 대한 부담은 아무래도 덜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 네. 네. 네, 지금 그래프 보니까 정말 수술에 들어가는 비용이 참 많이 늘어났네요. 그리고 지금 최순영 전문가께서 짚어주신 것처럼 수술을 하시고 잘 이제 회복하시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원무과에서 <laughs> 돈을 내기 직전에 그 조마조마한 마음, 그 긴장감을 덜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수술비 보험입니다. 자, 수술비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지금 바로 02-6676-0229번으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김동규 전문가님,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하는 수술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제가 MC님한테 여쭤보면은 어떤 사람, 어떤 질병으로 많이 수술 받을까요?
네. 제가 그냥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알게 된 거는 백내장 수술이 많다. 여기까지 알고 있거든요.
아, 네. 엄청 정확하게 알고 계신데요.
<laughs> 네.
2020년도 자료가 나오지 않아서 2019년도 자료를 보면 2019년도에 가장 많이 한 수술은 백내장 수술입니다.
네.
뭐 앞에 자료 화면을 보면 10만 명당 1,305명으로 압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수술을 받았고요. 두 번째 수술은 제왕절개 수술입니다.
네.
세 번째로는 디스크 수술 같은 일반 척추 수술, 네 번째로는 치핵 수술이 있겠고요. 지금 보시는 수술들이 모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직접적으로 수술을 했거나 아니면 가족들이나 친척들이 수술을 했거나 직간접적으로 체험을 많이 했을 텐데요.
네.
이런 수술을 했을 때 병원비만 받는 실비보험만 가입한다기보다 수술비보험까지 같이 가입한다면 좀 더 큰 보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2년 전이죠. 2019년 한국인이 가장 많이 받은 수술 이렇게 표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백내장이라든지 뭐 제왕절개, 디스크 수술 정말 주변에서 참 많은 분들이 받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수술하면 사실은 정말 막 죽기 직전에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꼭 한 번씩은 하실 수 있는 게 수술이기 때문에 진단비 보험이 잘 준비되신 분들도 수술비 보험 준비에 대해서 꼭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석훈 전문가님, 근데 저는 이제 저도 수술을 안 받아보다 보니까 이게 좀 마음에 확 와닿지 않는 것 같은데 우리가 실손 의료비 보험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수술비를 그대로 좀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굳이 수술비 보험을 준비해야 하는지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제가 이제 제 친구로 지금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리면 지금 뭐 얼른 이제 완쾌가 되겠지만, 자, 1,100만 원이 나왔습니다.
네.
병원비가.
네.
자, 그러면 실비보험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선은 실비보험은 후불제예요. 후불제.
아.
너 뭐 잘하면 내가 사줄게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뭐 딸을 낳으면은 뭐 차를 사줄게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아, 네.
실비보험은. 근데 수술비보험은 우선은 수술 확인서만 있으면 아까 원무과 얘기 나왔죠. 원무과 가기 전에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거를 가지고 원무과 가서 당당히 내고 실비보험 청구해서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로 수술비보험이 필요한 게 되겠고, 두 번째로는 실비보험은 갱신율이 굉장히 높아요.
와. 네.
예를 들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김포공항에서 이제 부산까지 이렇게 비행기 타고 가신 분 있으실 텐데 택시 타고 가신 분 있으실까 모르겠네요.
아, 그 부분이 또 문제죠.
택시 타고 가면 얼마 나올까요?
<laughs> 얼마 나올까요?
모르죠. <laughs> 타고 가신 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모르죠.
예. 와.
김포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부산을 간다. 똑같은 거예요. 이 갱신 실비보험이 필요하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률이 80세, 90세 됐을 때, 100세가 됐을 때 이것은 과연 부산에 도착했을 때 그 택시비가 얼마나 될지 모르는 것처럼 똑같은 겁니다.
네. 아.
하지만 수술비 보험은 제가 최근에 확인해 보니까 또 시간만 잘 타면 19,000원에도 부산을 갈 수 있더라고요. 예, 김포공항을 물론 저가 항공으로 해서 그런 것처럼 고정된 비용으로 갈 수가 있고, 지금 이제 78년생 여자분 보시면 8,700원에서 2만 원이 됐죠.
그래요? 오, 네, 네. 네.
이거는 주식이어야 되는데 내 주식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네, 맞습니다.
<gasps> 6년 만에 이렇게 된 거죠?
네, 실손보험 상승률이 이렇게 높기 때문에 이 갱신율을 결국에는 견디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수술비 보험을 함께 이렇게 올라가지 않는 비갱신 수술비 보험이 함께 필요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아. 네, 전문가님 지금 78년생 여성분 표를 보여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2016년에 지금 2만 원대가 됐으면 그럼 지금이 2021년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훨씬 더 많이 올랐을까요?
쭉쭉 올라간 거죠. 그래서 한 3만 원 넘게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gasps> 아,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갱신형이라는 게요, 시청자님. 이게 그냥 오르기만 한다는 게 아니라 보장받아야 되는 그 나이까지 계속해서 보험료를 내야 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믿고 있는 실손 의료비 보험은 100% 갱신형이거든요. 만약에 100세까지 실손 의료비 보험을 가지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00세까지 그 오르는 보험료를 감당해야 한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손의료비 보험은 어느 정도 이제 연세가 되시면 이제는 더 이상 낼 수 없는 상황이 된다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비 보험을 꼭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순영 전문가님, 이 수술비 보험이 실손보험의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대안이 될 수 있는지 좀 알고 싶거든요.
네. 네, 실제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실손보험만 있으면은 되지 않느냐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틀린 말씀은 아니십니다.
네.
예, 단 조건이 붙겠죠. 내가 그 100세까지 계속적으로 오르는 보험료를 꾸준하게 낼 수만 있다면, 예, 그렇다면은 뭐 치료비에 대한 부담은 어느 정도 덜 수는 있겠죠.
그렇죠.
예, 하지만 이제 내가 보험의 혜택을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또 유지를 해야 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실손보험은 이제 표를 보셔도 이제 갱신 여부가 이제 갱신 이제 보험이기 때문에 가입 시기별로 조금은 상이하지만 5년, 3년, 1년 단위로 계속해서 보험료가 오르면서 납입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세요.
네.
예. 하지만 이제 아까 우리 또 설명 잘 해주셨지만 일정 나이가 지나고 나서 위험률과 나이가 계속적으로 오르다 보면은 경제적 부담 때문에 언젠가는 포기해야 되는 순간이 오실 거예요. 예.
그렇죠.
하지만 이제 여기에 반면에 수술비 보험은 이제 비갱신형이라고 이제 표현을 되는데 일정 기간만 내가 금액을 내고 뭐 90세, 100세까지 지정해 놓은 그 나이까지 예, 안전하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아.
예, 또 보장 부분을 보게 되면 실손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부담금이 제외된다라고 하는데 실손보험의 이제 그 보장은 내가 이제 나왔던 치료비에 한해서 이제 자기부담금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보장을 해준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치료비가 100만 원이 나왔다고 하시면 100만 원 초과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100만 원 이하로 자기부담금을 제외하고 거기서 이제 보장을 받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자, 이제 수술비 보험 보시게 되면 정액이라는 또 표현을 쓰는데 이걸 좀 풀어서 얘기하면 정해진 액수만큼 보장을 해준다. 예, 그래서 내가 최초에 가입을 했던 뭐 100만 원이든 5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가입한 금액대로 이제 보장을 해준다라는 그런 이제 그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고, 예, 또 이제 중복이라는 또 이제 단어가 나오는데 내가 수술에 대해서 특약을 뭐 여러 가지로 설정을 해놓고 또한 뭐 상품도 여러 가지 상품으로 준비를 해놨다고 하시면 하나만 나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해당되는 이제 수술에 대해서 보장이 중복적으로 다 가능하다.
아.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수술을 만약에 한 가지 수술만 했는데 관련 특약 그 담보를 한 4개 정도 중복해서 가입하면 거기에서 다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죠, 전문가님?
네네. 네, 그렇죠. 예.
네.
내 가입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모두 다 받을 수가 있으시고, 자, 그 다음에 내가 수술을 한 번 했는데 한 번으로 끝나는 부분이 아니라 뭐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반복적으로 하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네.
예, 이럴 때 수술을 매회 지급해주는, 이제 반복적으로 지급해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요즘 이제 수술비가 굉장히 이제 효율적이다, 이제 뭐 수술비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라는 얘기가 정해진 액수만큼 치료비와 상관없이 정해진 액수만큼 지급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가입한 부분에 있어서 중복적으로 모두 보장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또 몇 번의 수술을 받더라도 반복적으로 보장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예, 수술비가 요즘에 그 가장 이슈되는 또 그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수술비 보험의 장점과 또 실손보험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반복 지급이라는 그 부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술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매회 받을 수 있는 이 수술비 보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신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보험을 준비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수술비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주저하지 마시고요. 02-6676-0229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로도 함께 하실 수 있거든요. 샵 8181 누르시고 그냥 문자창에 수술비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저희가 여러분께 연락드리고 보험 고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동규 전문가님, 그러면은 수술비 보험을 준비할 때 어떻게 준비해야지 좀 현명하게 할 수가 있을까요?
수술비 보험 준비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종수술비를 준비를 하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필요하신 수술비 특약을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종수술비가 뭐예요?
1종에서 5종까지 총 5가지의 종으로 나누어서 표를 보시면 1종은 저희가 보는 것처럼 백내장 같이 작은 수술들, 그리고 점점 커지다가 5종 수술 같은 경우에는 암 수술, 이식 수술 이런 걸 뜻하기 때문에 수술하시기 전에 내가 어떤 수술을 받는지 보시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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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네.
요즘에는 1종에서 7종까지 보장받는 수술비 보험이 나왔는데 기존에 보장받지 못했던 시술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주사기로 혈종 부분을 빨아들이는 흡인, 그리고 바늘 등으로 바늘 같은 걸로 조직을 떼내는 천자, 그리고 포경 수술까지도 보장이 되니까 비교하시고 상담받아 보시는 게 유리합니다.
네. 네. 네, 김동규 전문가께서 이제 첫 번째 그 키포인트를 짚어주셨습니다. 수술비 보험 준비하실 때 종수술비로 이제 포괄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하고요. 또 최근에 1종에서 5종으로 구분되었던 이 수술비 보험이 1종에서 7종까지 구분되는 이 보험 상품들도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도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수술비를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조석훈 전문가님, 요 이외에 추가적으로 어떤 걸 준비해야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종수술비만 있으면은 사실 좀 부족해요. 그래서 생명보험사의 종수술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종수술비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20만 원부터 차등 지급돼서 1,000만 원까지 되는데 그 내가 나오는 실제 비용보다 좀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1+1 개념으로 추가적인 질병 관련된 뭐 대수, 뭐 특정 질병 수술비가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좀 겹치죠. 지금 축농증 아까 녹내장 아까 1종, 녹내장 3종에서 보셨죠.
네.
그리고 축농증 백내장 1종에서 보셨죠. 그러면 아까 김동규 전문가가 얘기했던 종수술비에서 한번 받고 지금 보시는 여기 대수 특정 질병 수술비에서 또 받는 겁니다.
네.
각각 받는 거예요.
지금 백내장이 40대에 들어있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뭐 특정 보험사의 뭐 대수가 아니라 보험사마다 뭐 72대, 뭐 77대, 64대, 뭐 17대, 뭐 102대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 숫자가 많다라고 뭐 좋은 것도 있겠지만 조금 많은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대수들이 또 모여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종수술비는 아까 우리 김동규 전문가가 얘기했던 폭넓은 거, 그리고 대수 같은 경우에는 숫자에 연연하지 마시고 좀 보험금이 많이 받을 수 있는 것들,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설정하게 되면은 부족한 수술비, 병원비보다 좀 적게 나올 수 있는 보험금을 커버할 수 있다는 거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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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특정 질병 수술비와 종수술비를 함께 가져가셔야지만 저렴한 보험료로 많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수술비 보험을 효율적으로 설계하는 방법 지금 키포인트 또 두 개 짚어주셨습니다. 먼저 종수술비를 포괄적으로 준비를 하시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특정 질병 수술비까지 꼭 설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 우리 시청자분들 스스로 하시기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전문가들이 매일 저녁 이렇게 생방송으로 여러분 찾아뵙고 있거든요. 문의만 주시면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수술비 보험 설계도 도와드리고 찾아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02-6676-0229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김동규 전문가님, 수술비 보험에서 실제 이런 수술을 받으면 이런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예시를 좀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제가 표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네.
네, 표 한번 보시죠. 저희가 최근 내시경 하다가 아까 전에 제가 예를 들었듯이 내시경 하다 용종 제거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저희 친언니도 얼마 전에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용종 제거를 하면 2종 수술비에서 50만 원, 그리고 질병 수술비에서 30만 원으로 해서 총 80만 원이 보장이 되고, 축농증, 어린이들 축농증 많이 걸리는데 질병 수술비에서 30만 원, 그리고 1종 수술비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총 50만 원이 보장이 됩니다.
네.
그리고 디스크 수술 같은 경우에는 3종 수술비에 포함이 돼서 총 130만 원이 보장이 됩니다.
오, 그렇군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질병 수술비 요렇게만 알고 계시겠지만 질병 수술비에다가 종수술비까지 요렇게 추가가 돼서 또 중복 보장을 받으시는 거거든요. 요 수술비 보험을 어떻게 설계하시면 좋을지 저희가 표를 보여드렸습니다. 백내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백내장 수술 많이 받으시잖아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중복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백내장 수술도 아까 전에 조석훈 전문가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네.
일반 일종 수술비와 그다음에 특정 질병 수술비까지 보장이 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가입하시면 좀 더 큰 보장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추가적으로 이렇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다빈도 수술 보장 예시표를 저희가 보여드렸어요. 다빈도라는 게 정말 말 그대로 주변에 많은 분들이 또 자주 이렇게 쉽게 수술할 수 있는 경우거든요. 특히나 지금 50, 60대 우리 시청자분들은 백내장 수술을 거의 필수적으로 많이 하시는데 백내장 수술도 질병 수술비, 또 종수술비, 또 특정 질병 수술비까지 잘 설계를 복층 설계를 하시면 중복적으로 보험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최순영 전문가님, 요런 간단한 수술 말고 좀 무서운 수술들 있지 않습니까? 비용이 크게 드는 수술은 실제적으로 어떻게 보험금을 받게 되나요?
네, 요즘에 또 이제 많은 이제 고가의 치료를 요구하는 그런 이제 수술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보통 요즘에 그 협심증의 그 발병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뭐 주로 이제 뭐 원인을 보니까 뭐 이제 식습관, 예, 이제 뭐 맵고 짜고 뭐 이제 그 자극적인 또 우리나라 음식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 또 혈관에 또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또 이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지금 코로나 시대에 이제 장기화가 되면서 얼마나 많은 또 이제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까?
네. 네.
예, 또 사업적인 부분, 또 업무적인 부분, 또 여러 가지 이제 경제적인 부분, 뭐 이런 것까지 이제 겹치다 보니까 또 많은 스트레스, 예, 그 다음에 또 이런 스트레스를 풀려고 안 하던 운동을 갑작스럽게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급격하게 막 이게 갑자기 막 이렇게 힘이 넘치게 이제 한다든지 그런 경우에도 이제 협심증이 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협심증으로 인해서 이제 보통 많이 하는 치료 중에 하나가 이제 스텐트 삽입술인데, 예, 보통 평균 치료 비용이 한 2천만 원 정도가 이제 든다고 이제 하는데, 예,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진단금만 준비했을 때와 그 다음에 수술비와 함께 준비했을 때, 예, 그 다음에 스텐트 삽입 수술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1회로 끝나지 않고 물론 이제 환자의 어떤 그 체력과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2회, 3회까지도 걸쳐서 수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gasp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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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총 3번을 수술한 걸로 좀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처음에 이제 진단비만 준비를 했다라고 했을 때 1,000만 원만 지급이 되고 이제 끝납니다.
네.
이제 진단비는 이제 일회성으로 이제 나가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수술비와 함께 준비했다면 뭐 진단비 물론 나가고 거기서 이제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에 대해서 1,000만 원이 지급이 되시고 예, 그다음에 77대 특정 질병 수술비 또 이제 종수술하고 같이 포함해서 1,000만 원 정도 또 이제 지급이 되십니다.
네.
예, 약간 이제 중복적으로 다 지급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렇게 해서 총 3천만 원 정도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이게 또 1회로 끝나지 않고 이제 2회, 또 3회, 또 3회 수술을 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예, 허혈성 심장질환에서 또 3천만 원, 또 이제 그 특정 질병 수술과 종수술에서 또 3천만 원 더해지면서 총 7천만 원으로 이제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진단금과 수술비, 예, 이거를 이제 같이 가져가게 된다면, 같이 준비를 하신다면 월 보험료는 한 3에서 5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예, 보장을 받는 금액은 예, 실질적으로 2천만 원에서 많게는 이제 5천만 원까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수술비 보험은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참 이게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진단금이라는 건 한 번만 딱 받고 끝나는 거거든요. 그런데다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험 증권을 살펴보시면 진단금의 보험료는 좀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진단금을 좀 크게 준비하시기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적절한 진단금을 준비하신 다음에 수술비로, 가성비 좋은 수술비로 이렇게 잘 보완을 하시면 좋거든요. 자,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게 어떤 식으로 설계를 하시면 되는지 저희 전문가들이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02-6676-0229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샵 8181 누르시고 문자창에 여러분의 나이와 성별만 적어주시거나 그냥 간단하게 수술비 이렇게만 적어주시면 저희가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요. 저희 전문가들의 도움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김동규 전문가님, 이 수술비 보험도 보험사별로 좀 내용이 다르겠죠. 뭐 보장 기간이라든지 뭐 가입 연령이라든지, 그렇죠?
네, 아무래도 각 회사별로 기준이 다 다른데요.
네.
제가 표를 하나 만들었는데 A, B, C 회사로 나누어서 표를 만들었습니다.
네.
뇌혈관 질환 수술비와 심혈관 질환 수술비를 각각 1,000만 원으로 설계를 했을 때 A 회사의 가장 큰 특징은 종수술비를 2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가장 높은 금액으로 받을 수 있고요. B 회사 같은 경우에는 A 회사보다 종수술비 특약이 낮지만 협심증 같은 수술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심장질환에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B 회사로 선택하시는 것이 유리하고요.
네. 네.
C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조건들은 동일하지만 종수술 특약이 없습니다. 대신에 보험료가 저렴해서 A, B 회사보다 C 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좋으신 분들은 보험료에 압박이 있으신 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네.
비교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A, B, C사 이렇게 나왔는데 김동규 전문가님이 만약에 개인적으로 나는 요거를 가입하겠다 하면 어떤 거 고르실 것 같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심장질환에 대한 가족력이 없기 때문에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인 A 회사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오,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또 느낌이 다른 거니까 저도 A사를 선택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자, 지금 김동규 전문가께서 A사, B사, C사 정말 한 20개가 넘는 보험사가 있지만 그중에서 이제 세 가지를 골라서 비교를 해주셨거든요. 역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비교를 해서 또 분석을 해서 가입하셔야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보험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도움 드릴 테니까요. 02-6676-0229번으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치솟는 수술 비용의 부담을 덜어드릴 수술비 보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설계하시는 게 효율적인 건지 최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치솟는 수술 비용이 무섭다면 수술비 보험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연간 수술 건수가 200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그만큼 수술 비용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수술비 보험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갱신형 실손보험의 대안으로 준비할 수 있는 게 수술비 보험이라고 저희가 여러 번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실손 의료비 보험 많은 분들 갖고 계시지만 계속해서 오르는 보험료를 또 보장받아야 하는 그 나이까지, 예를 들어 정말 100세까지 보장받아야 하면 100세까지 보험료 내셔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수술비 보험으로 비갱신형으로 준비하실 수 있고요. 종수술비와 특정 질병 수술비를 함께 복층 설계하신다면 중복적으로 보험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비용 수술, 또 진단비, 수술비까지 든든하게 준비하실 수 있으니까요. 수술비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02-6676-0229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샵 8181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